말 그대로 먹는 거 이런 것도 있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된다? 식약청이 있어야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제반 시설이 전부 다 되어 있어야지 개항으로 지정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냥 순식간에 개항이 딱 지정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운송수단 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은 배가 이렇게 딱 들어와 가지고 당연히 컨테이너 전용선이라고 생각했을 때 컨테이너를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내린다라는 개념, 하역이라는 개념이겠죠. 예, 근데 이 물건을 아무 지역에 아무렇게나 아무 지역에 막 내릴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좀 이따 공부하시는데 바로 관세법에서는 수입이라는 용어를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생각하시는 용어하고 좀 다른 개념으로 개념을 잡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수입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수입이 뭐예요? 만약에 5살짜리가 물어봤어요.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수입이 뭐죠? 예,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물건이 들어오는 거 맞죠? 예, 그게 맞아요. 근데 관세법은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는 수입이 아니냐? 아니에요. 대외무역법상으로는 그 말이 맞거든요. 그럼 관세법으로는 뭐가 다르냐? 관세법은 물건이 들어오는 거는 기본이겠죠. 근데 물건만 들어와서는 안 되고요. 이 물건이 법적인 어떤 절차를 거쳐야지 수입됐다라고 의미해요. 예, 그러면은 그 법적인 절차를 말 그대로 어떤 지역에 갖다 놓고 해야 될 텐데 그 지역이 바로 뭐라고 부르는 곳이다? 보세구역이라고 부르는 곳이에요. 그래서 물건이 대외무역법상으로는 말 그대로 배가 이렇게 와가지고 물건을 내리면은 이거 자체가 이제 수입이 되는데 관세법상으로는 그걸 수입이 됐다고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관세법상으로는 이 보세구역은 우리나라가 아닌 거예요. 그럼 언제 수입이 됐다라고 말하냐면 통관 과정을 거쳐서 그 통관 과정을 당연히 획득하지 못하면 이 밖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근데 그런 거를 만약에 획득 못한데도 막 나갔다. 이런 거를 밀수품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그 통관 과정을 거치면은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럴 때, 바로 이렇게 됐을 때 관세법에선 그거를 수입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관련된 거는 예, 차차 공부하실 거고요. 예, 그러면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운송수단에서 운송수단이 정의되고 거기에 있는 물건이 바로 물건을 내려야 되니까 당연히 그 다음 절차는 보세구역이 되는 거죠. 그럼 보세구역에서 아까 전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통관 절차를 거친다 그랬죠? 통관 절차를 거친다라는 게 바로 통관이라는 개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지역을 제가 뭐라고 말했죠? 보세구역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럼 보세구역은 이 보세라는 뜻 자체가 어떤 뜻이냐면 통관 전 상태의 개념이에요. 간단히 말하면. 그러면 보세구역은 뭐다? 통관 전 상태로 합법적으로 있을 수 있는 지역이 되는 거죠. 말 그대로 통관 전 상태. 그럼 통관 전 상태를 뭐라고 칭하는 용어도 있겠죠. 통관 전 상태를 관세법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외국 물품 상태라고 부릅니다. 예, 그리고 통관이 된 상태를 간단히 말하면 반대말 내국 물품이라고 불러요.
근데 여기서 내외국 물품이라는 개념은 물건이 우리나라 안에 있다 밖에 있다의 개념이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여기 분명 우리나라 안에 있잖아요. 하지만 통관 안 됐으니까 너무 아직 뭐다? 외국 물품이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나라 아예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이건 당연히 외국 물품인데 이런 통관이란 과정을 여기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미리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그게 미리 됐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밖에 있는데도 그건 뭐라고 칭한다? 내국 물품이라고 칭하는 거예요. 뭐 이런 과정이 이제 하나씩 다 천천히 공부하실 거고 지금 기본 개념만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물건이 외국 물품 상태로 합법적으로 있을 수 있는 곳은 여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합법적으로 나가려면 통관을 거쳐서 이렇게 나가야 된다 그랬죠? 예, 근데 여기서 다이렉트로 바로 통관해서 나가는 물품도 있습니다만 어떤 경우도 있냐면 우리나라 최대 항구는 부산이지만 우리나라의 가장 경제 중심지는 당연히 수도권이에요. 예, 그러면은 수도권에 많은 회사들이 존재하죠. 그럼 수도권에 많은 회사들 중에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 회사는 자체 창고를 대부분 보유하고 있어요. 당연히 어느 정도의 원재료 같은 걸 비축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야지 공장이 계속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그 공장이 이 창고가 있는데 이 창고가 말 그대로 일반 창고일 경우에는 통관해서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있다? 보세구역으로 전환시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외딴 섬인데 여기 자체가 보세구역이 되는 거죠. 이런 걸 보통 특허보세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관에 신청하면 일정 조건이 만약에 된다면 세관에서 특허를 인정을 해줘요. 예, 내려주는 거죠. 예, 그럼 여기가 보세구역이 됐다면 어떤 식으로 통관하는 게 훨씬 더 물류 비용이 절약되냐면 여기서 말간의 물건이 존재하고 통관 과정에서 시간을 좀 끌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로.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내 땅이 아니잖아요. 내 창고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창고료가 발생합니다. 예, 근데 어차피 지네 창고가 있다면은 말 그대로 여기에 물건을 넣어놓으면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보세구역이라는 제도도 있습니다만 무슨 제도도 있냐면은 보세 운송이라는 제도도 있습니다.